점프 점프.
오 씨!
어, 왜 위에 있어?
씨발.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소화시키는 동안, 소화시키는 동안 뛰어.
아이고. 이 새끼 올라온다 씨발.
거기 두면 더 위험함 오히려.
가끔 뚫림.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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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어, 띠바? 아 씨발.
아니
뭐야 이거? 야 이거는
왜?
야.
아. 좀 그만 쳐.
아, 씨. 야, 이 새끼야, 너부터 때린다.
코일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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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일헤드.
아, 코일헤드, 코일헤드.
코일헤드가 있을 때도 당당하게.
아, 진짜 힘드네 이거.
누가 썸머타임 춘다.
코일헤드 켜해가지고. 코일헤드는 때려도 안 죽음? 진짜 뭐.
안 죽어.
소리를 할 텐데?
어, 야야야.
야, 양각이다.
씨발. 내가 보고 있을게.
코일헤드, 코일헤드.
오
아이, 아이.
아니, 씨발, 언제 다 딸렸어.
다 죽었어 안에.
예.
마우스 한번 딱 누르고 점프. 네. 그리고 아, 키는 진짜 짧게 한번 눌러야 돼요.
아, 이거
오!
야, 이거 제트팩이랑 고장난 거, 아니네, 가능해. 아, 괜찮아. 영포님은 죽어도 제트팩은 살아있으면 돼.
없고.
갑시다.
누워 계신데 여기?
터렛 조심.
이라레나이.
터렛 조심, 터렛 조심.
내가 누구?
내 시체, 내 시체.
어? 갔는데?
아.
내가 누구 너는데 죽은 사람.
나?
네.
뭐야, 그 화면이 안 넘어가.
저도 안 넘어가.
뭐야, 눈이.
ESC도 안 되는데?
뭐야? 예?
우클릭은 되는데?
뭐야? 뭐임? 어, 뭐야? 어? 어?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뭐임?
갑자기 이상한 화면.
보면 아, 부활했는데?
몇 게임?
오고.
제가 몇 개 주웠는데 한 두 개
네?
넣어보실래요?
남아있어요.
샷건 먹어.
두 개? 오케이.
어? 후문에 가봤어요?
후문이요? 후문 안 가봤어요.
파밍 컸어요. 내려오세요. 아, 씨발!
뭐 날아간대요?
어. 위에 거인!
위에 거인 조심! 위에 거인 조심해! 너 죽여, 둘이들어 죽여! 야, 개 쉽게 잡고 있을게. 너 새끼 어떡해? 야, 이리 올라. 님 이리 와봐.
어?
오?
야야야, 야 이거 씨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하라고 씨발.
아, 따가 따가 따가.
어.
사람 아니야.
좀 놀려볼까?
Who are you?
I'm fine, thank you.
여기로 뭔 거 같이.
어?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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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같이 가요.
희연님.
네. 근데요? 끼워드릴까요?
뭐야?
씨발. 씨발 눈뽕 뭐야?
아, 어? 아니? 잠깐만. 뭐야? 돌렸는데 왜 아수 8%가 3번 연속으로 떠?